말미암아 난 믿음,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 믿음을 가졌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우리는 어려운 자, 힘든 자 낫게 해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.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이 너무 이렇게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질적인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과 금이 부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신 주시는 분이심을 알 수가 있죠. 은과 금이 없어가지고 사역을 못했던 건 없지요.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은사 안에서 하면은 필요한 모든 것을 어려운 자에게 치료함을 줄 수 있고 또 필요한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역사하여서 채워주십니다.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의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많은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사역을 잘해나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적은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피차 은혜를 받았습니다. 어, 은과 금이 없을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은사를 잘 활용해서 많은 영혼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은과 금 이상의 필요한 영혼들이 있습니다. 더 좋은 것을 줄 수 있는, 금보다 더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우리도 아낌없이 줄 수 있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 칭찬받으며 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는 그런 간증거리가 많이 되어서 한 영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생이 되어서 훗날 하나님 앞에 있었을 때 잘했다 칭찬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